최근 현대자동차는 자사의 최신 모델을 경매 형식으로 판매하는 독특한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동차 경매는 그동안 자동차 산업에 큰 영향을 끼쳤고 많은 사람들이 주목한 행사였습니다. 그런데 이 경매에서 특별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가수 박지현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박지현은 이 경매에서 남다른 선택을 했고 그의 결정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박지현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인 고급 모델을 경매에서 보고 즉시 구입을 결정했습니다. 이 모델은 한국 내에서 소수만이 소유할 수 있는 고급차로 가격대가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만큼 이 차량은 단순히 자동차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고급스러움과 성능을 동시에 갖춘 프리미엄 자동차입니다. 특히 이 모델은 현대자동차의 기술력과 혁신이 집약된 결과물로 차량의 디자인, 성능, 안전성 등 여러 면에서 뛰어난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차량의 가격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차량을 본 순간 가격에 관계없이 즉시 구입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의 결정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의아해했지만 박지현의 결정은 그가 얼마나 대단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박지현이 구입한 이 차량의 가격은 무려 2억 원 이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차량은 현재 한국 인구의 0.05%만이 소유할 수 있는 차종으로 매우 고급스럽고 희소성이 높습니다. 그만큼 이 차를 소유하는 것은 단순히 돈이 많다고 해서 가능한 일이 아니면 특별한 사람만이 접근할 수 있는 차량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억 원은 일반적인 사람들에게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지만 박지현은 이러한 가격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원하는 차를 구입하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이 차량은 고급스러운 외관과 첨단 기술이 결합되어 있으며 성능 또한 탁월합니다. 현대자동차는 이 모델을 통해 차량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그 고유한 가치와 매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오랜 시간 동안 가수로서 활동을 하며 많은 사랑을 받아온 인물입니다. 그동안 그의 팬들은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의 진지하고 성실한 성격에도 큰 매력을 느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자동차 경매에서 보여준 박지현의 선택은 그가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가 아니라 경제적 성공을 거둔 인물이라는 점을 강하게 부각시켰습니다. 박지현이 고급 차량을 구입한 이유는 단순히 사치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또한 이 차량을 구입함으로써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개성을 표현하고 자동차에 대한 진지한 관심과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경매를 통해 고급 자동차 시장에 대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높은 가격을 자랑하는 고급 차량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디자인, 성능을 갖춘 혁신적인 자동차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앞으로도 고급 시장에 대한 지속적인 투자와 혁신을 통해 자동차 산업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박지현의 구매는 그가 현대자동차의 고급차를 구매한 첫 번째 사례는 아니면 앞으로 더 많은 유명 인사들이 이와 같은 경매에 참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현대차가 고급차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넓히는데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이 현대자동차의 경매에서 구입한 고급 차량은 그 자체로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가 얼마나 대단한 경제적 성취를 이루었는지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2억 원이 넘는 고급차를 구입한 그의 선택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서 그가 이룬 성공과 자신만의 스타일을 표현한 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러한 고급차를 통해 브랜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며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선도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현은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큰 성취를 이룬 인물임을 입증하며 이번 경매 사건은 그가 또 다른 차원에서 대중의 관심을 끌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